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삼 인 가구의 생계를 이어나가고 있는 백수가장입니다. 어제 시장 간단히 확인하고 TMF 투자와 환차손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본 영상은 매수매도 추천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가끔 뻘소리야 하겠지만 기본도 없는 개소리는 안 하니까 구독하면 나중에 혹시 도움이 될지도 모릅니다. 어제 미국의 사월 필라델피아 제조업 지수가 발표되었습니다. 뉴욕 제조업 지수와 사뭇 다른 결과가 나왔습니다. 전월보다 하락하였고 예상을 큰 폭으로 밑돌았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주식시장 최저점이었던 이천이십 년 삼월 이후 최저치이며 팔 개월 연속 마이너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신규 주문과 고용이 전월보다 개선되었다는 것이 그래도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미국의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되었는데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신규 건수와 연속 건수 모두 전주보다 상승하였으며 예상치를 웃돌았습니다. 몇 주간 발표되는 고용지표마다 계속 냉각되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결국 시간이 지나봐야 결판 날 것 같습니다. 어제 주식시장은 구글을 제외한 빅테크와 테슬라가 하락하면서 모든 지수를 끌어내렸습니다. 나스닥 종합지수가 가장 크게 밀리며 영 점 팔 퍼센트 하락으로 장을 마감하였습니다. 저는 어제도 주식 쪽은 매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조만간 무엇이든 살 기회가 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제 발표된 미국의 삼월 기존 주택 판매는 다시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주택시장의 안 좋은 지표들이 연속으로 발표되고 있으므로 조만간 소비자 물가지수에서 임대료의 영향도 확실히 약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 자체도 안 좋았고 어제에 이어 연속으로 주택 관련 지표가 안 좋은 가운데 주거용 리츠는 그나마 선방하는 모습입니다. 올해 수익률이 가장 안 좋은 섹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리츠 자체가 딱히 변동성이 작아서 그런 것은 아닙니다. 페드워치는 전일의 상태로 되돌아갔습니다. 오늘 물론 경제지표가 안 좋게 나온 것은 맞습니다만 그 영향보다 위험자산 회피 심리 자체가 더욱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판단합니다. 그놈이 그놈 같은 얘기지만 잘 생각해보면 족살만큼 다른 얘기입니다. 어제 정부간의 금리가 하락하였고 장단기 금리 역전폭은 축소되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하락하였으나 최근의 상승에 대한 되돌림 정도로 보입니다. 유가는 또 한 차례 큰 폭으로 하락하여 시장의 위험자산 회피 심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티엠에프가 상승한 관계로 추가 매수는 없었습니다. 숏 포지션은 아직 유지 중이며 대응 범위를 어떻게 할지 계속 고민 중입니다. TMF 투자와 환율의 관계에 대해 잠깐 생각해 보겠습니다. 티엠에프의 손익과 환율에서의 손익을 조합하면 네 가지 조합이 나옵니다. 그중 첫 번째 경우는 확실한 경기 침체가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이때는 글로벌 안전자산 선호로 미국채 장기물은 하락하고 원달러 환율은 상승합니다. TMF 투자자에게는 무조건 이익인 상황입니다. 세 번째 경우는 인플레가 심화하여 미국채 금리가 상승하고 원달러 환율도 상승하는 경우입니다. 티엠에프의 변동성이 환율 변동성보다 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경우 TMF 투자자는 대체로 손실을 볼 것입니다. 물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러한 상황에서는 침체에 대한 우려로 분할 매수로 버티면 최종적으로는 이익을 볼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
두 번째 상황은 아주 이상한 상황입니다. 인플레는 진정되면서 금리는 전구간 하락해서 티엠에프는 이익이고 경제는 그냥저냥 미적지근해서 원달러 환율은 하락하며 환차손이 발생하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경우 국내 금리도 하락할 것이지만 미국의 영향력이 더 커서 환율은 하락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티엠에프가 손실나고 환차손도 발생하는 경우는 두 가지 정도 상정해 볼 수 있습니다. 사 번의 경우 미국은 망하고 한국은 멀쩡한 상태인데 살아생전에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 번의 경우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사례입니다. 인플레가 진정되고 경제가 적응하면서 정상화되면 단기금리만 하락하고 장기금리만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때는 경제가 멀쩡하므로 원달러 환율은 꽤 하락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경우 티엠에프 투자자는 무조건 손실이죠. 종합해서 다시 보겠습니다. 일 번과 삼 번과 오 번은 모두 가능성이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이 번은 불가능하지는 않지만 저런 상황이 진짜 생길지는 의문인 경우이고 사 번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일 번은 이익이므로 해피하게 끝나는 것이고 삼 번과 오 번 상황이 문제입니다. 그러나 잘 생각해보면 삼 번과 오 번은 금리 의사결정의 실패이지 외환 의사결정의 실패가 아닙니다. 따라서 티엠에프를 투자할 때 환율은 크게 고려할 사항이 아니라는 것이 결론입니다. 물론 환율이 낮고 미국채가 고금리일 때 티엠에프를 투자하는 게 최고이지만 어중간한 어디쯤에서 투자를 한다고 해도 환율보다 금리가 더 중요한 의사결정이라는 얘기입니다. 저 위에 빨간 글씨 잘 보이십니까? 저 혼자 그냥 막 떠드는 거니까 참고만 하시되 신뢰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그림 하나 보시겠습니다. 미국채는 안전자산의 대표이고 원달러는 글로벌 관점에서는 위험자산입니다. 따라서 대부분 반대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즉, 미국채를 한국 사람이 투자하는 경우 금리 변동의 이익과 환율 변동의 이익을 모두 얻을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최근 일 년간 미국이 급격한 금리 인상을 하여 두 가격 지표가 잠시 같은 방향으로 움직였습니다만 결국은 또 반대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으니 의사결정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제 티엠에프의 상승으로 약 육천 달러의 평가이익이 발생하였습니다. 표를 보시면 채권 비중이 백일 퍼센트로 되어 있는데 주식이 이제 헤지 상태를 넘어서 약간 숏포지션으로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